장구 시험 관련 확진자가 7명이 추가되면서 N차 감염의 확산세가 커질지 모른다는 우려가 나오는데요. 초등학생 확진자 관련 변수는 남았지만 나머지 부분에서는 더 큰 확산이 없을 걸로 울산시는 조심스레 내다보고 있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대중가요에 맞춰 장구를 치는 아랑고고장구. 지난 20일 남구 신정동 장구교실에 방문한 128명 중 울산 시민은 33명입니다. 이 가운데 50대 여성이 장구 시험 다음 날인 21일부터 나흘간 부부 동반 제주여행을 다녀왔고 확진자의 접촉자로 통보돼 제주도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함께 여행한 5명도 오늘 잇따라 확진됐습니다. N차 감염은 이런 양상으로 장구 시험 참석자의 가족과 지인 등 접촉자에게 퍼지면서 관련 확진자는 모두 16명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울산시는 이번 N차 감염의 확산세가 더욱 커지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확진자로 인한 감염 전파 규모가 변수였는데 466명의 전수 검사 결과 단 1명만 감염됐기 때문입니다.
감염력이 좀 떨어진 상황에서 지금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지금 중학교 한 군데하고 고등학교 한 군데 지금 전수검사를 지금 하고 있지만 크게 우려는 지금 하지는 않습니다.
또 제주도 여행 확진자들은 울산에 도착해 곧바로 진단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추가 접촉자는 더 이상 없는 것으로 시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부부관계고 동선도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고 이분들 인해 가지고 새로운 또 N차 감염이 더 생기지 않을 것 같다 하는.
울산시는 상황을 예의주시하는 한편 선제적 예방 차원에서 거리두기를 1.5단계까지 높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